북한이 금강산 관광지구에 남아있는 마지막 우리 시설인 이산가족 면회소 철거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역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구병삼 통일부 대변인은 정부는 이산가족 상시상봉의 염원을 담고 있는 금강산 이산가족 면회소를 북한이 철거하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남북 합의로 설치한 금강산 이산가족 면회소를 북한이 일방적으로 철거하는 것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하며 이러한 철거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금강산 이산가족 면회소는 지난 2003년 11월 제5차 남북 적십자 회담 합의에 따라 512억 원이 투입돼 2005년 8월 착공, 2008년 7월 완공했습니다. 북한의 이산가족 면회소 철거가 현실화하면서 금강산 관광 재개를 통한 지역 경기 회복을 염원해온 고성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물거품이 될 전망입니다.